아, 씨, 나 쏜다. 아씨, 달려, 씨. 인장을. 아, 총알 박힌다. 슈번에 끼로 왔니 혹시? 야이 개 같은 거 벌써 30이 달았어 미친. 야이 미친냐고 젠장. 잡았다. 몰라 씨. 잡았다 이 개새. 혹시 모르니까. 잡았냐? 잡았네? 오, 개맛있어. 개맛있어 이거. 버려. 그렇게 많아.
What the fuck? Where is he?
맞다. 와, 난리 났네, 난리 나 아주. <laughs> 아, 몇 명이야? 한 명, 두 명. 아니, 뭐야? 열쇠 여는 소리. 컴퓨터 방인데? 얘가 컴퓨터 방이거든요? 나왔다. 베란다. 여기를 열어서 갔다고? 오. 죽었다. 잡았다, 잡았어. 타이밍 개쩔었고. <laughs> 잡았어, 잡았어. 와, 씨, 도탄 난 거 레전드다. 와, 도탄 났어. <laughs> 도탄 난 게 레전드네, 진짜로. 아니, 레이저 3개 뭐야, 이거? 아니, 레이저 3개 뭐지? 내가 무게 10레벨이 딸려서 나가질 못해요. 아니, 레이저 뭐야, 이거?
야, 쟤 탄이 없었네. 잠깐 근처에서 발소리 들렸거든요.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지 않나? 있다.
Hello, motherfucker.
여기 계세요. 어. 오, 오, 암살당할 뻔. <laughs> 이런 개물어본. 와. 네. 69레벨이야, 이 사람. 뭐야, 이거. 아, 이 사람도 있네. 아, 이거 꼴 받았는데 갖고 <laughs> 가고 싶긴 한데. 아, 책이 몇 개야? 프로페탈. CMS를 버려야 되나? 됐다. 탈출을, 탈출을. 탈출을, 탈출을.
오, 아! <laughs> 아이,